야, 운동하기 딱 좋은 날씨네. <laughs> 꼭두 새벽 아침부터 제가 새롭게 일자리를 얻었습니다. 바로 삼성생명 블루밍스! <laughs> 목소리 잘 안 나와요, 아침부터. 오늘 뭐예요, 피디님?
선수들이랑 같이 똑같이 훈련 소화하시면 돼요.
제가 찾아봤는데 기자분들이 훈련을 좀 같이 이렇게 체험하시는 거는 몇 번 봤어요. 그러나 제가 또 나름 용인에서 초중고를 다 나왔고 동호회 농구 한 십오 년 정도 하고 있는데 뭐 여자 프로팀 정도 훈련. 근데 제 이름은 뭐예요? 삼성 썬더스 할 때는 썬맨이었고 나중에 공개해준다고 빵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딱 박아주세요. 오늘 저는 바로 이야! 그냥 바로 들어가면 돼요? 네. 역시 근데 건물은 좋네요. 안녕하세요. 오늘 훈련 받으러 왔습니다. 선수들이 있어요. <laughs> 잠도 안 깼는데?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어이구. 선수들 일일 체험하러 왔는데 바로요?
네, 바로 지금 늦었어요.
아, 그냥 갑자기 그냥 들어가면 되나요? 뭐 인사, 인사 같은 건 없나요?
아...
여기 중앙에 자리에, 자리에 좋네요.
자, 올라가고 준비 고! 함께 좀 더 올라와서 무릎까지 바로.
어, 네. 바로 인사 하나 없이 그냥 이거. 어, 어, 지금 저희 초면
오, 사, 삼, 이, 버티고 일, 만. 자, 롤링 해주고.
끝난 건가요? 근데 원래 이렇게 안 하죠? 쉬운 거예요, 이게? 제가 퍼주면 안 되잖아요, 또 이거 하다가. 어, 네. 해주겠습니다.
당겨서
팔 이렇게 하고 모으셔야 돼요.
바꿔줄 테니까.
삼성 킹!
삼성 킹? 페이? 킹, 킹. 아, 킹. 예. 아, 삼성 페이 이러시네요. 삼성 페이 하세요? 재미없다고요? 지금 아까 여기서 몸 푼 게 더 재미없을 수 있어요.
그럼 이거 찍으면 썬더스로 올라가요? 블루밍스로 올라가요?
어, 다 올리려고. 어디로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블루밍스로. 블루밍스의 구세주가 되겠습니다. 진지하게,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유산소만 하고.
하나,
아, 이거 무거운데? 그냥 당기면 되나요? 아, 저희 동네에 이런 건 없어가지고 상당히 무거운데.
가벼우면 좀 더.
저, 이거 헬스 방송.
하나, 둘, 셋, 열.
무릎 너무 많이 구부리시면 안 돼요. 쭉! 얘는 팔로 들면 안 돼요. 팔로 들면 안 되고.
이걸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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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시면. 와. 아, 뒤에 누가 넘어질 뻔해서 말하지 마세요. 장난치시면 안 돼요. 내려올 때 조금만 살살 내려와 주세요. 몇 개씩 하고 있었어요? 열 개? 뭐 열두 개? 남들과 똑같이 할 거예요. 우리는 다른 모습으로 성공해야 돼요. 오전 운동 종료. 이제 진짜로 지낼 것 같은데 벌써 앞뒤로 다.
자세를 먼저 잡아야 되니까.
어.
이거 자세 잡을 때
한번, 한번, 한, 한번 앉아보세요.
네, 스쿼트 자세로.
예. 편하게 앉아보세요. 팔팔 앉아보세요. 아. 편안하게 섰어. 이때 이제 손으로 발등을 잡아주세요. 팔꿈치로 무릎을 발 아치 계속 만들고, 그 다음에 스쿼트 동작을.
네, 저, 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아, 트레이너님을 때리라고요?
제일 재밌는 장면인데. 한번 해보실래요? 이거 스쿼트로 원래 한 백 개만 하면 되죠?
어, 백 개요? <laughs> 요새, 요새 그렇게 안 해요, 요새. 요새 방송 그렇게 안 해요.
수정 몇 개 했어, 이거?
백 개를 한다고요? 갑자기요? 아, 저, 저 하고 왔어요. 잘생기셨습니다. 그 약간 양치승.
이제 팔을 한번 올려보세요. 팔을 올리면 어, 어깨가 그래도 유연하시네.
제가 또 야구를 또 사회인 야구를 또 좀 했거든요.
어, 어, 쭉 펴보세요. 편 상태에서 한번 앉아보세요.
이 상태에서 네.
예, 예, 이게 아까 회전 그 생각하고 자, 짧게 짧게 바운스, 바운스 하면서 오십 개 한번 해보세요. 조금 당겨 유지하시죠.
끝까지 끝까지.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진짜 장난이 아니라 대리운전 불러서 가야 될 것 같아요.
당 떨어질 때
자, 이제 요거 메고, 요거 메고.
어, 이렇게 그리고 쿨하게 가신다고요? 고맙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제가 양지영 선수랑 또 친. 어떻게 진지하게 해요? 진지하게? 진짜로?
아우, 씨.
네.
뽑았어. 아우. 삼십 개씩 다섯 개. 못 하실 걸. 열 개씩만. 아니야, 열 개는 해야지. 이렇게 양쪽으로.
물결 만들고.
아우, 미안, 밖으로 돌리기. 하나.
원그린.
여덟, 아홉, 반대.
안으로.
하나, 반대, 반대로, 반대로.
어, 어.
밖에서 안으로.
안 맞아.
더 멈춰, 위에서 더 멈춰.
한 발 앞으로 가고. 어, 조금 낫다, 조금 낫다.
위로 쭉 폈다가, 그렇죠.
아니 이거 안 힘들다면서요?
아, 이게 이것만 하면 안 힘들어.
아, 해서 하니까 힘든 거죠?
<laughs> 이거 하고 나서 하니까 힘들어.
그쵸? 아, 역시. 아, 진짜.
<laughs> 삼 세트야.
네, 잠시 제가 신발끈이 풀려가지고. 근데 이게 이 연기자만 하면 안 되고 실제 촬영하고 피디님. 자, 아무튼 이제 오전 웨이트가 끝났습니다. 일단 트레이너분들이 좀 놀랐어요. 어, 일반인 남자분이 이렇게 프로팀에 와서 이 정도. 어, 다음 코스로 한번 좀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육관 가시죠? 여기서 막 끝내고서는 오전 운동 다 했다고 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 갑자기 이걸로 오전을 막 <laughs> 이거 아닌데? 아직 남았는데? 아니 별로 안 힘들어요. 선생님.
이따가 집에 갈 때 대리운전 번호 하나만 좀 알려주세요.
어, 번호는 알려드릴 수 있어요. 돈을 못 드려서 그렇지.
아, 그럼 핸섬 타이거즈 느낌으로 차은우의 친형 느낌. 딱.